아, 동영상 누르면 아, 화각이 달라지는구나. 화면이 커져. 뒤로 더 가야 돼. 그러면 어디에서 저 하얀 의자 왼쪽 끝에서부터 여기 라벤더 바로 그 직전까지 나와. 그 로즈마리, 조그만 로즈마리까지 나와. 응. 아니, 로즈마리 이거잖아. 아니, 더 뒤로 갈까? 네, 조금만 뒤로 가지고 옆으로. 아, 참 형이 이거를 이거 앞에 와. 나 이거 뒤에 댈게. 넘어질 것 같은데. 왜냐면 훨씬 화각이 좋은데. 봐봐. 좋아. 프렌치 라벤더까지 나와. 프렌치 라벤더 그 왼쪽에 있는 거. 더 왼쪽까지 나오게 보네. 그럼 이거 많이 나올 필요 없다는 거 아니야? 그냥 절반 있으니까. 절반 절반만 나오면 돼. 그럼 이거 해줘야 되잖아. 이거 취소할까? 그냥 뭐 누르면 돼. 취소하는 거야. 저장 안 하려면 이래도 되면 저장되잖아. 그래도 상관없어.
아, 아니 드디어 어제 우리가 어제 우리가 묘목 샀고 사람도 모았고 장어도 구워 먹었고 텃밭도 만들었고 이제 물도 계속 줬고 어제 성현이 인이가 그 야채 따가지고 집에서 먹는 것까지 한 번에 그 사이클을 다 봤습니다. 이제부터는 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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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리인데 물 주다 죽게 생겼어요 우리 진짜. 물 주다 죽게 생겼으니까 빨리 자원을 만들어서 관리 체계를 만들어야 됩니다. 이제부터는 관리에 들어야 돼, 관리. 이제 뭐 리스팅 해가지고 뭐 어느 식물을 언제 뭐 준다 뭐 이런 거 리스팅해서 누가 오더라도 그 리스트를 보고 아 이게 시트릭스 디버깅도 이게 돼야 되는데 이게 마치 이게 뭐 이렇게 리스트가 있어서 무슨 식물 무슨 식물 이렇게 딱 있어서 아 이 식물은 며칠에 한 번 물을 주면 된다. 근데 내가 오늘 왔어. 근데 어제 보니까 물을 줬네. 그럼 이거 안 줘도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이거 누가 봐서 누가 오더라도 누구한테 부탁을 하더라도 아 여기 내가 오늘 못 오는데 이거 잠깐 이거 좀 부탁합니다 하고 오면은 리스트만 딱 보면 아 얘는 물 주면 되는구나. 요거만 딱 정해지면은 우리가 굉장히 이거를
여러 사람보다 같이 나눌 수 있고요. 오늘은 일요일 날 지금 물을 줬는데 오늘 벌써 월, 화, 수, 목, 목요일입니다. 내일 해까지 갈 거고 오늘 목요일이라서 여태까지 이제 자리 잡은 애들 오늘 전체 다. 첫날은 소나무는 벌써 다 줬고 둘째 날, 셋째 날은 소나무도 안 줬고 왜냐면 소나무는 물 많이 먹기 때문에 자꾸 그냥 뿌리가 상할 수 있어서 잘라서 줬고 오늘은 이제 다 자리 잡았기 때문에 웬만큼 액비를 섞어서 전체 다 줄 건데 비율은 100대 1의 비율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 조리통으로 봤을 때 약 한 종이컵 4분의 1 정도를 섞으면 100대 1 비율이 된다. 이걸로 오늘 딱 줄 겁니다. 그래서 오늘 먼저 여기 한번 검사해보죠. 됐나?
자 그래서 오늘은 4월 20 아니다 4월 30일 내일이 노동절이고 오늘 4월 30일인데 지금 기온이 굉장히 높아요. 지금 몇 시냐면 4월 30일 2020년 4월 30일 오전 오전 11시가 다 됐는데요. 지금 뒤에서 해시계를 만들고 있고 지금 굉장히 더워요. 지금 11시도 안 됐는데 굉장히 덥고, 그래서 지금 우삼촌의 옷이 바뀌었죠. 지금 동영상 돌리다 보면 갑자기 짠하고 반바지로 바뀔 텐데 굉장히 덥습니다. 그리고 오늘 전부 액비를 줄 건데요. 여기 뒤에 그 파란색으로 각바 덮어놓은 거, 이 뒤에 우리가 지금 자재를 쌓아놨어요. 그래서 여기서 일단 액비를 꺼내서 희석을 할 겁니다. 여기 보면 이제 벽도 좀 있고 뭐 액비 덮은 것도 있는데, 일단 액비 하나 꺼냅니다. 자, 액비 하나 꺼내서, 벌도 있네. 벌 왔네 저기. 그리고 이제 나중에 다 하고 나서 저거 다시 덮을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이거를 희석을 해야 되니까 종이컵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좋네. 지금 네루다가 액비를 정해진 양만큼
계량컵이 없어서 그래.
따르고 있어요.
계량컵 빨리 사와.
계량컵도 가져와서 앞으로 그렇게 할 건데, 하여튼 저렇게 해서 지금부터 쭉 물을 주겠습니다. 일단 라틴 음악을 틀어놔야 된다고 하네요. 네.
유동유가 있어야 돼. 아니면 밖에서 하나하나 거의 여기다 다 오면 걸어서 쓰면 되잖아. 근데 이거 끌려가면 그러니까 막 집에
형, 이거 계량컵 너무 안 좋아. 어우 씨, 이거 다 새는데?
기울어서 따라야 돼.